좀 더 좋은 세상에서 좋은 마을에서 우리 아이들을 교육을 시켰으면 좋겠다 싶어서 마을에서 활동하는 교육이 있거나 이러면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. 서구 신곡동에 있는 다음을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품앗이 교육이 있는 다음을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임에서 숲 체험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. 그때는 학부모 입장에서 숲에 갔을 때 보조 입장으로 제가 아이들을 뒤에서 케어하면서 보조 선생님으로 따라가면서 숲에 대한 매력이 생겼고 좀 더 새롭게 알아가는 것들, 그러니까 야생화 하나를 보더라도 그전에는 그냥 봤던 야생화를 이름 하나하나 알아가고 꽃을 관찰하고 보는 활동들이 좋았어요. 그렇게 시작해서 마을에서 우리 아이들을 잘 키워보려고 했던 교육이 마을 교육에서 참여하면서 마을 교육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마을에서 어른들이 좋은 활동을 하고 마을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보고 겪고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마을에서 그게 교육이 되지 않나 싶어요. 숲 생태 교육을 하면서 보람이 있었다는 거는, 한 명 친구는 괌으로 이사간 친구가 있는데 괌에서 science teacher라고 그래요. 과학 선생님이 너는 좀 남다르구나. 어떻게 이렇게 잘 아니? 하고 식물이나 곤충에 대해서 이렇게 잘 아니? 하고 얘기해 줬을 때 엄마 나한테 어렸을 적에 숲 체험을 시켜준 게 엄마 감사하게 생각해요. 이런 말을 했다는 걸 얘기 들었을 때 아이들하고 숲 체험을 함께 했던 것이 이게 영향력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보람되었어요. 어려웠던 점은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이들하고 마을에서 활동이 없어졌잖아요. 좀 마을에서 만나는 자리가 없어졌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하고 뭔가 같이 홍보를 해줄 수 있는, 우리가 이런 숲 체험을 하고 있다는 거를 알려줄 수 있는 일들이 별로 홍보가 없다, 이런 것들이 아쉽고 어려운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
지속적인 교육이 되려면은 후배 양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저와 같은 똑같은 생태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는 후배들이 또 마을 주민들이 관심을 갖고 저희와 같이 함께 교육을 한다면 저희가 없더라도 저희 미래의 후배들이 또 주민들이 마을 사람들이 이 일을 생태적인 프로그램을 계속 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으면 마을에서 생태 프로그램을 숲체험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서구는 바다가 옆에 있기 때문에 서구 특성에 맞는 프로그램은 숲에서도 이렇게 맑은 산소를 만들어주는 거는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데, 바다에서 음이온도 나오고 바다 갯벌에 있는 저서생물들도 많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서생물이나 또 바다에 있는 저서생물을 먹기 위한 새들이 많이, 철새들이 찾아오거든요. 그래서 서구에서 특별하게 생태적인 프로그램으로는 새 탐조나 새를 교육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또 해양에 관한 프로그램을, 갯벌에 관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더 좋은 교육 프로그램, 마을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관심과 학교와 기관과 또 우리 마을과 서로 소통이 잘 되어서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마을이 되는 게 좋은 프로그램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마을 주민이 직접 참여하고 자발적인 참여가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서로 관계를 맺고 계속 지속하는 게 마을 주민이다 보니까 마을에서 하는 일이 뭐 전문적이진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는 생각을 조금 바꾸면 계속 지속적으로 활동할 수 있겠는데, 주민들이 마을에서 직접 일을 안 하시는 분들은 참여를 많이 할 수 있겠지만 직장을 다니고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참여가 중단이 되는 것들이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생태적인 감수성을 아이들한테 심어줬으면 좋겠고, 자연 안에서 인성을 배웠으면 좋겠고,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연결다리를 아이들한테 안내해 주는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제가 취미로 시작한 일이 직업으로 좀 발전한 케이스거든요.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. 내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게 자부심이 있고요. 그 남들도 정말 행복한 일이다라고 얘기를 해줘요. 그리고 누군가 저와 같은 일을 한다고 하면 처음 첫 발을 디딜 때 마을에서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마을에서 교육을 받아야지만 마을에서 아이들과 만나서 저와 같이 숲체험을 할 수 있어요. 조금 더 내가 관심이 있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해서 마을에서 마을 아이들과 또 마을 주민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시면 시간이 지나면 이 일에 내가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. 마을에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많이 참여하길 바랍니다.